안녕하세요, 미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다 가는 만큼 올해 플레이했던 게임들을 한 번씩 둘러보면서 어떤 게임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니 올해는 게임 자체를 많이 하지는 않았네요. 우선 첫 번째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플레이한 호라이즌 제로던 포비든 웨스트입니다. 호라이즌 시리즈는 참 여러모로 출시하는 시기가 정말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분명 여러가지 면에서 뛰어난 면모를 보여주는데 참 안타깝죠. 스토리는 전작과 면밀하게 이어져서 초반에는 좀 아쉬웠으나 차츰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줬고, 몬스터헌터처럼 약점을 파악해서 하는 전투 방식, 그리고 더 많아진 무기들로 플레이하는 내내 즐거움을 주었습니다. 물속에서의 그래픽은 정말 뛰어났으나 연출 부분에서 큐티 액션이 없이 밋밋하게 지나가는 부분이 많아서 아쉬운 부분이 좀 있었지만 전체적으로는 정말 뛰어난 게임이었습니다. 스토리 칠십 점, 연출 칠십오 점, 그래픽 팔십오 점, 전투 구십 점으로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의 점수는 삼백이십 점입니다. 그리고 호라이즌에 이어서 거의 바로 나온 엘든링은 출시와 동시에 플레이를 했었습니다. 출시 초기에 최적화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올해 고티에 올라갔었죠. 다크소울식 전투에 다양한 스킬들과 무기를 통해서 난이도를 플레이어 스스로가 통제할 수 있고 오픈 월드 그 자체를 탐험할 수 있는 요소로 만들어준 수많은 개성 있는 보스들, 그리고 그에 맞는 아이템들은 오랜만에 느껴본 오픈 월드 게임의 참맛이었죠. 소울류식의 복잡한 스토리는 나중에 해석하는데 찾는 맛이 있었고, 세계관에 녹아들게 하는 연출은 말할 것도 없었고, 유저 스스로 통제하는 전탈 역시 훌륭했습니다. 다만 저처럼 칼 한 자루나 대검만 들고 플레이를 하는 경우 꽤나 불합리한 점이 있었지만 그래도 괜찮을 정도였습니다. 스토리 칠십오 점, 연출 구십오 점, 그래픽 팔십오 점, 전투 구십오 점으로 저의 엘든링의 점수는 총점 삼백오십 점입니다. 그렇게 엘든링을 끝낸 지 삼월 이후 저는 다른 영상을 전혀 올리지 않았었습니다. 왜냐면 엘든링은 계속 재탕하면서 중간에 다른 게임들을 조금씩 플레이했었죠. 그 다음으로 플레이했었던 게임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플레이했던 로그레거시 투입니다. 로그라이크 형식의 게임이며 캐릭터의 무기나 특수 스킬로 차별화를 두어서 전투의 다양함을 가져갔던 게임입니다. 그리고 죽는다고 하더라도 대를 잇는다는 개념으로 자연스럽게 세계관에 녹아들게 하고 남은 재화들로 캐릭터를 강화하거나 다른 직업들을 해금할 수 있는 방식이었습니다. 요즘 대부분의 로그라이크는 비슷한 포맷을 띠고 있지만 이게 생각보다 밸런스 있게 맞추기가 힘든 편인데, 로그레거시는 못 깰 것 같다는 느낌 없이 적당한 도전력이 드는 난이도를 잘 유지해서 끊임없이 플레이하게 만들었습니다. 스토리 삼십 점, 연출 칠십 점, 그래픽 칠십 점, 전투 팔십 점으로 로그레거시 투의 점수는 총점 이백오십 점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플레이한 컬트 오브 더 램이라는 게임이죠. 광신도 신자들을 모아서 다른 신들을 죽이는 아주 간단한 스토리를 따라가는 게임입니다. 게임은 크게 두 가지 파트로 나뉘게 되는데, 처음은 우선 자기를 따르는 광신도를 돌보는 파트와 전투 파트, 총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두 가지 전부 다 크게 지루함이 없어서 한동안은 정신없이 플레이를 했었습니다. 다만 전투가 조금 쉽다는 것과 그리고 내실 파트가 시간이 지날수록 할 게 너무 많아져서 오히려 안 하게 된다는 단점, 그리고 엔딩을 볼 수 없는 버그에 걸려서 그 이후로는 플레이하지 않았던 게임입니다. 스토리 오십 점, 연출 칠십오 점, 그래픽 칠십 점, 전투 사십 점으로 컬트 오브 더 램의 총점은 이백삼십오 점입니다.
그리고 시월에 사이버펑크 엣지러너를 보고 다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을 플레이했었습니다. 씨디피알 특유의 몰입력 있는 스토리와 화려한 연출, 유기적인 퀘스트, 주인공뿐만 아니라 등장하는 모든 캐릭터들의 흘러넘치는 매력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출시 전에 마케팅으로 사기를 안 치고 버그만 현 수준까지 잡아서 나왔었으면 역대급 게임이 될 뻔했는데 정말로 아쉽습니다. 스토리 구십 점, 연출 구십 점, 그래픽 구십 점, 전투 팔십오 점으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의 점수는 삼백사십오 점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십일월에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전작과 비슷한 느낌이 있었으나 스토리를 제외하고는 약 상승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처럼 이야기를 풀어가는 형식의 게임일수록 스토리에 문제가 있으면 게임의 전체적인 평가가 박해지는 게 사실입니다. 보여주고 싶은 것도 많고 등장하는 인물도 많은데 스토리가 급전개되면서 아쉬운 게 참 많았었던 게임입니다. 스토리 칠십 점, 연출 구십오 점, 그래픽 구십 점, 전투 구십 점으로 총점 삼백사십오 점입니다. 올해 저는 총 여섯 개의 게임밖에 플레이를 하지 못했네요. 그리고 유튜브 영상도 올린 건 별로 없었고요. 아무래도 취미로 운영하는 채널이기도 하니까 유튜브에 소홀할 수밖에 없나 봅니다. 올해 저의 최고의 게임은 총점이 제일 높은 엘든링이며 내년에는 새로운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guiding me here.